만약에 여러분이 길을 가다가 스트로베리니 엘레판티니가 싸움을 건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Strawberrini elefantini.
우선 스트로베리니 엘레판티니는 Italian brainrot 챌린저이기 때문에 주먹이나 칼 같은 근접 무기로 때리면 딸기 바이러스에 감염돼가지고 죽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런 스트로베리니 엘레판티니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제가 지금까지 맞짱을 깠던 brainrot들을 불러서 다우리를 까는 겁니다. 캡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퉁퉁퉁 사후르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 리리리 랄라 카푸치노 아사시노 펄펄 파타핌 보네카 암발라볼 라바카 사투르노 사투르니타.
Trallallero trallallà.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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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Bombardiro Lirili lari cappuccino assa. Brr brr patapim. Boneca ambala. La vacca Saturno Saturnita.
우선 트랄랄레로 트랄라가 재빠르게 스트로베리니 엘레판티니의 몸을 물어서 움직이지 못하게 한 다음 카푸치노 아사시노가 코를 잘라서 피가 채혈을 시켜주고, 그리고 그 상태에서 보네카 암발로가 점프해서 발차기를 해 데미지를 준 다음 불불 파타피비 덩쿨로 스트로베리니 엘레판티니의 꼬추를 잡아당겨주고, 거기다 퉁퉁퉁 사후르가 빠따로 대가리를 후드려 차차 후드려 차차 두드려 따드려 비드려 빠드려 때리는 순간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가 미사일을 떨어뜨려 폭발시켜주고, 거기서 리리리 랄라가 시간을 정지할 때 라바카 사투르노 사투르니타 블랙홀을 소환해주면 바로 그냥 온몸이 스타벅스 딸기 스무디 마냥 갈려서 죽게 됩니다.
Trallallero trallallà. Boneca ambala. Brr brr patapim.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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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Bombardiro crocodilo. Lirili larilà. La vacca Saturno Saturnita.
그럼 얘들아 가자!
Lirili la vacca Trallallero trallallà. Trallallero.